그거 같아.
뭐?
피네.
마마. Hi 유튜브 친구들, 민자쓰 치얼쓰. 아, <laughs> 잊어버렸네. <laughs> 이게 가끔 가끔 뭘 할 때 잊어버려. 이리고 가다가도 내가 여기를 왜 갔을까? 그냥 물어보는 거지. 나는 왜 부엌에 왜 갔지? 이제 곧 있으면 나 알코올성 치매 오잖아. <laughs> 나 몇 년 전에 알코올성 치매 보험 들어놨잖아. 나 올 것 같아. 아니, 엊그저께 내가 술 먹고 들어왔는데 이게 척척해. 나 꿈에서 바닷속에 헤매는 줄 알았네. 근데 눈을 떠보더니 여기가 토를 하는 것이 내 바로 이불 앞에 있었네. 아무도 안 치워줘. <laughs> 내가 독신년 줄? <laughs> 오늘은 스트로베리, 이제 우리 스트로베리 무알콜 칵테일로 가겠습니다. 너무 알콜만 같네? 이러다가 술꾼데 안 돼. 그래서 내가 strawberry greentea ade. 굉장히 그린 하면은 건강한 느낌 들지 않습니까? 내가 또 녹차 우려놨잖아. <laughs> 이게 녹차물이에요. 녹차물. 굉장히 심플해요. 그냥 여름에 더워. 이제 좀 상큼한 거 먹고 싶어. 그랬을 때 만들 수 있는 무알콜 칵테일. 간단하니까 바로바로 <laughs> 바로바로 go go. 스트로베리 시럽 30. 너무 많이 넣으시면 달아. 그러니까 30ml. 그리고 얼음을 넣어. 자, 얼음을 꽉 채워주세요. 얼음을 많이 채워줘. 녹차 우린 물. 녹차 우린 물, 티백이나 뭐 여러 가지. 예? 그 녹차 우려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시면 시원해지니까. 그리고 탄산수. 그리고 스트로베리. 딸기를 슬라이스 친 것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. 엄청 쉽죠? 이거 쉬워. 어렵지 않아. 여기다가 박하잎. 끝! 어때요? 심플해. 응. <laughs> 그냥 청량해. <laughs> 술이 안 들어가니까 나는 술 있는 게 좋더라고. 나 여름에도 술 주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나 어제 술 먹었자고 말했잖아요. 어제 그 토하고 그거 해장 음료구만. 맛있어. 녹차의 건강한 맛, 스트로베리 향이 나면서 굉장히 청량하고, 아, 그냥 <laughs> <laughs> 술이 없는 그냥 맛. <laughs> 더 이상 뭐 어떻게 설명을 해주나. 술이 안 들어갔는데. 술을 줘, 술을 줘. 해장술을 주라고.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이마트 그 스파클링 워터 넣지 마세요. <laughs> 못 쓰겠네. 탄산 하나도 없어. <laughs> 나 탄산수로 샀는데 탄산이 없네. 이마트 이거 잘못 만들었구만. <laughs> 우리가 돈 좀 쓰고 비싼 걸 한 700원짜리로 <laughs> 쓰시게. 이게 380원. <laughs> 없어. 내가 저 요새 백수라 돈이 없어서 <laughs> 저 싼 걸로 갔더니 <laughs> 미안해요. I'm sorry. <laughs> 민자쓰 치얼쓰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See you again. 따따따따 스트로베리, 스트로베리, <laughs> 라즈베리, 로즈베리. 맛있네.